지금 나왔어요?
오피셜 나왔대요!
나왔어요? 어? 나왔다는데?
나왔어요? 자, 한번 봐볼게요.
네.
저희가 빠르게, 갖고 오세요.
야, 나 핸드폰 갖고 와도 되냐?
예.
빠르게 정리해드릴 테니까 저희 채널 나가지 마시고 같이 해주십시오.
자. 나왔습니다.
자, 김태효님, 편해졌을 바에 그냥 리베 쓰는 게 이득임.
나왔습니다. 오!
리베도 불안하면 다시 플로리얼 잡던지라고 해주시고요.
예.
자, 2차 드래프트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야.
한번 얘기해 주시죠.
네, 일단은 키움 히어로즈 1차 지명이 한화이글스 안치홍입니다.
진짜 안치홍인데?
<laughs> 야!
우와! 개쩐다.
아,
자, 일단은 두산 베어스는 1차 지명 패스했고요. 자, 기아타이거즈는 한화이글스 투수 이태양 선수.
이태양. 아, 이태양 달죠. 이 정도면 달달하죠.
자, 그 다음에 롯데자이언츠는 LG트윈스 투수입니다. 김주환 선수를 지목했고요. 그 다음에 KT 위즈는 NC 내야수의 안인산 지목했습니다. NC는 패스, 삼성 패스.
기아 잘 잡았네.
자, 일단 1라운드는 나머지 팀은 다 패스예요. 자, 2라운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네.
자, 키움 히어로즈 2라운드입니다. 두산 베어스 외야수 추재현.
추재현
야, 이렇게 추재현 괜찮아.
아,
풀었어.
그리고
추재현 괜찮아.
나 안 들어와.
자,
추재현은 진짜
추재현은 괜찮아.
추전 알아.
그분이 컴백했습니다. 두산 베어스 NC 투수 이용찬님이 오셨습니다.
아, 두영찬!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두용찬이 왔어요.
영찬아! 일단 좋아, 그래.
두영찬!
네, 지금 뜬 거예요.
오케이.
지금 확실하게 뜬 거예요.
추재현이 나갔어?
예. 그리고 기아는 패스.
네.
그 다음에 롯데자이언츠 대 LG 투수 김형준을 했고요.
네.
KT 패스, NC 패스. 자, 삼성이 1 냈습니다.
네.
두산 베어스 포수 장승현을 데리고 왔습니다.
와.
얘 그럼
삼성이 백업 포수.
네.
김기현 무조건 묶어야 돼, 니네.
김기현, 아니, 근데 장승현 어차피 못 써요.
그리고 이제, 예, 그리고 이제 SSG 랜더스는 이제 KT 투수 최용준 선수 갖고 왔고요.
류현진 얘네들이 있어가지고.
한화랑 LG는 패스를 했습니다.
아, 진짜 맛, 똥맛이다, 똥맛.
자, 좀 생각보다 없어요.
그지? 다 패스한 거 보면. 똥맛이야.
네, 3라운드 또 이야기 해드릴까요?
똥맛이라니까.
그냥?
아, 이거
네, 다 얘기해주세요.
네.
키움 다 했어요?
네, 다 했어요. 끝났어요. 자, 3라운드입니다. 한화이글스 투수 배동현 선수가 됐고요. 자, 두산 베어스는 패스.
김주환 먹었어, 우리가?
자, 기아는 내야수 해결했습니다.
이호연?
맞습니다. 이호연이 왔습니다. <laughs> 이호연이 왔습니다.
에헤이! 일
자, 이호연이
아, 작가님 표
잘하네!
왔습니다.
띄워주세요.
네, 펴띄워주세요.
네.
네, 아, 뭐, 읽어주세요.
이거 보고 갈게요. 네, 그리고 롯데자이언츠는 삼성라이온즈 투수 최충연을 데리고 왔습니다.
읽어주시고. 네.
큰 의미였고.
네, 그리고 KT 위즈는 두산 베어스 군 보류 선수네요. 투수 이원재 선수.
어허.
그리고 NC는 1, 2, 3라운드 전부 다 패스.
또 패스.
그 다음 삼성라이온스는 기아 타이거즈의 임기영을 데리고 왔습니다.
어디가 데려왔다고요?
삼성이 데리고 왔습니다.
아, 임기영 데려왔다?
자, 그리고 SSG 랜더스는 KT의 내야수 문상준 선수, 육성군 선수인데 이 선수 될 것 같고요. 한화랑 LG는 패스입니다. 그리고 이제 4라운드 갈게요. 4라운드. 자, 키움은 이분 될 것 같습니다. 응원가 좋은 선수예요. 자, 안치홍의 응원가를 겹치는 그 선수. 롯데자이언츠 박찬영 선수가
박찬영이요?
진영 아니야?
박찬영이요?
박진영, 죄송합니다.
아, 깜짝 놀랐잖아.
박진영이요.
깜짝 놀랐네. 아유, 야, 이거 중요해야 되고.
박찬영이면은 4라운드 박찬영이면 너무 심하잖아.
야,
깜짝 놀랐잖아.
죄송합니다. 눈이 좀 아파요. 네, 박진영 투수에 죄송합니다.
예. 아이, 깜짝 놀랐잖아.
아, 죄송해요. 저 박찬영 봤어요.
네.
네, 박진영 투수가 왔고요. 그 다음에 두산 베어스는 한화 한화이글스 외야수 이상혁 선수.
잘 데려갔다. 저
자,
누구요?
정도면 괜찮지, 이상형.
네, 이상혁 선수 데리고
아, 이상이요.
페이커가 가네요.
왔어요. 네, 그리고 일단은 기아는 패스, 5라운드는 올 패스로 해서 총 LG는 2명, 한화 4명, SS, 아니, 잠깐만요. 이게 미지명 선수가 이렇게 됐고요.
NC는 완전 패스네.
네, 일단은 지금 한화랑 LG는 올 패스입니다. 올 패스고, 야, NC까지 올 패스예요.
이거 화면에 저희 띄워주실 수 있나요?
네, 이거 한 번만 띄워주시면 될것 같아요.
작가님? 저희 사람, 이 시청자분들 보실 수 있게.
네.
저희 얼굴을 지워주시고.
야,
네, 저희 얼굴은 필요가 없어요.
<laughs>
네. 근데 이게 보니까 저 진짜 안치홍이 아닌 줄 알았는데 이게 생각보다 이렇게 예상이 가네요.
일단은 1번 픽으로 안치홍을 데려가면은 일단은 한화 팬들이 환호를 <laughs> 하시는 게 아닌 상황이 아닐까.
갑자기 뭐 구라라는데요.
키움이 일단은 그러면 어쨌든 salary를 조금
<laughs>
아니, 어디다 써?
신경을 써서 데려갔다고.
안치홍?
근데 아니면 피지컬이나 이런 게 좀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을
아니, 괜찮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나는 왜 좀 당황스럽냐면,
수도 있죠. 네.
네.
한번 보면서 저희가 요 얘기 마지막으로 오늘 할게요.
그래도 필요한 선수를 데리고 와야 되잖아요.
네.
네.
어쨌든 2차 드래프트라는 거는 우리가 필요한 포지션을 보강하는 건데, 실제적으로 안치홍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자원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포지션도 애매하고. 뭐 지명 타자 쓰려고 하나?
확실히 예상들이 저희 유튜버들이 예상하는 거랑 많이 다른 게 이원재 선수 다시 군대에 있는 묶일 거라고 봤는데 이원재 선수도 지금 풀려서 KT 위즈로 갔고
풀렸네요.
야, 근데 떴어, 떴어. 오피셜 맞아.
그렇죠. 아, 이게 그 KBO잖아요.
이게, 왜냐면 이게 이미지를 보시면 KBO 저게 진짜 오피셜 그 사진 맞습니다.
KBO 자료잖아요. 예.
아니, 근데 저것도 사칭할 수가 있는데 지금 보니까 마이데일리의 기사가 떴습니다.
예.
아,
안치홍이 키움 히어로즈.
추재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추재현은?
그러니까 제가
추재현은 굉장히 좋은 픽입니다.
좋은 픽이야.
나쁘지 않은 픽인데.
추재현의, 잠깐만, 내가 추재현을, 잠깐만.
정말 굉장히 좋은 픽이에요.
추재현은 내가 저기,
일단은 한 팀씩 저희가 한번 살펴볼게요.
내가 아는 키움 추재현 맞나?
저희가 지금 방송을 저희가 요거까지 저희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나누고 오늘 마무리를 할 텐데,
네.
그러니까 원래 키움 선수 맞아. 내가 왜 안 익었다고 생각했는데, 예, 예전에 처음에 추재현, 예.
자, 일단 예전에 처음에 롯데 가기 전에. 네. 그래서 안치홍, 추재현, 배동현, 박진형. 아까 박찬영이라서 깜짝 놀랐는데, 자,
죄송해요. 이게 눈, 이게 좀
박찬영이었으면 진짜
한화의 안치홍, 두산의 추재현, 한화의 배동현, 롯데의 박진형이 키움으로 이적을 했고요.
흐려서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일단은 키움은 지금 뭐 어떻습니까? 안치홍 선수가 일단은 네.
아, 오히려 박진형 선수, 롯데 선수를 네 번째로 지명했다는 거는 그나마 납득할 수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좋은 투수였고, 그 다음에 추재현 선수도 제가 정확히 추억을 곱씹어봐야겠지만 나쁠 거 없는데, 그러니까 4억을 태운 1라운드에 굳이 안치홍을 데리고 왔다는 거는 뭐 안치홍 선수의 개인적인 제 불호가 아니고 우리 팀에 과연 이 선수가 필요한 핏인지는 조금 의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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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후순위로 뽑아도 될걸? 네.
예.
자, 급하게 말기님. 아니, 안치홍! 이태양은 뭐죠? 이해대님이 가면 다행이라고 할 정도로 별로인데, 근데 어쨌든 안치홍 선수, 이게 뭐냐면, 1군에 또 50일 이상 등록을 해야 되거든요.
네.
1라운드에 가져가면. 그러면 이거는 어쨌든 현장에서 굉장히 많이 쓰겠다라는 또 그런 픽입니다. 그래서 일단 키움은 그렇게 됐고, 두산은 1라운드를 패스를 했고, 2라운드에 이용찬 선수를 컴백을 시켰고,
오.
어떻게 이용찬
뭐 해봐야죠.
낭만픽이지, 낭만픽.
낭마비.
또 낭만픽 같네요.
낭만 픽이죠. 뭐 이용찬은 뭐 했으니까 뭐 데리고 왔으니까 잘 써야겠고 어쨌든 뭐 생각이
네,
<laughs>
있었겠지.
의무적으로 써야 되는데 괜찮겠니? <laughs>
열심히 하셨잖아. <laughs> 자, 열심히 하시잖아. 자, 그 이상혁 선수를 외야수 한화에서 모셔왔다는 거는 뭐 그래 추재현 선수의 공백을 좀 메울 수 있는
네.
외야수.
뭐 빠른 발 가진 선수죠. 빠른 발 가진 선수의 이상혁 선수를 데리고 왔고
아, 추재현이 확실히 아쉽다.
아쉽죠. 그러니까 타격의 툴은 확실히 있는데 그렇죠.
재능도, 아, 수비도 괜찮아.
근데 약간 몸이 조금 약간 뻣뻣한 감이 있어요.
아, 뻣뻣한 건 있지.
몸이 좀 뻣뻣한 감이 있고,
잘
허리 부상 얘기도
허리 부상.
그죠.
나오네요. 네.
그런 것도 있고.
누군가 좋은 멘토를 만나갖고 이 선수가 가지고 있는 타격 재능을 만개시켜줄 수 있다면 앞으로도 성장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라고 보거든요.
네. 네. 그리고 한화가 지금 선수들을 많이 보내긴 했네요. 그래서 LG도 많이 보냈고.
네, 4명이나 보냈네요. 네.
그 와중에 키움이 없어.
예.
아니, 우리도 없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이건 참, 맛집은 아니었습니다.
야, 전력 누수가 없어.
<laughs> 전력 누수가 없어요.
자, 기아도 보면 지금 영입 때 2명을 영입을 했는데, 한화에서 이태양 선수.
저희 맛집은 아니었던 걸로, 저는.
아, 뭐 2차 드래프트에서 이태양
오,
그 이태양이 뭐 어쨌든 지금 뭐 연봉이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태양 선수는 커리어가 있기 때문에,
정도 선수면은 아, 달달합니다. 네. 그렇죠?
그쵸.
네.
예, 이태양 선수는 그래도 이 선수가 몸 상태만 괜찮으면은 어느 정도. 자, 된다.
기아가 지금 이태양만한 투수도 없거든요.
자, 이해대님과 전화통화 되나요? 반응 뭐, 자, 한번 해볼게요. <laughs>
걔 라이브 이미 했을 수도 있어.
네.
아, 진짜 웃고 있는 거 아니야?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볼까? 이해대 전화?
<laughs> 자,
자, 이해대 전화 통화 한번 되는지 한번 해보고요. 일단 제가 한번 쭉 소개해드리고 전화 한번 해볼게요.
야, 야,
자, 기아도 이호연, 내야수 KT에서.
아, 상당히 뭐 대주자로도 쓸만하고
오,
네.
내야 백업으로 굉장히 괜찮은 게 자원이죠.
괜찮게, 뭐 두 명 괜찮게 데려온 것 같습니다.
아, 네, 잘했습니다. 선방했습니다.
의미 있는, 뭐 했고, 롯데도 LG 김주환 투수 굉장히 잘 데리고 오지 않았나요?
네.
김주환 투수가 이제 그, 뭐랄까, 염경엽의 아픈 손가락 이렇게 해가지고 대체 선발 나왔다가, 아, 이 선수가 아닌가?
그쵸. 네.
김주환 선수가?
누구였죠?
그 다른 선수인가?
이지강이죠, 이지강. 이지강 아니에요?
이지강 말고 그때 약간 벤치에서 이렇게 던지고 울었나 이렇게 풀 죽어 있던 선수가 그 선수가 아닌가?
누구? 그 선수.
김주원인가 그 선수는?
아, 김주원.
그죠, 김주원이죠.
김주원, 맞다, 김주원.
김주원.
김주환 선수 군보료 선수구나.
아, 헷갈리네.
LG 선수까지 제가 자세히 몰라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아.
자, 김영준 투수 있고 최충연 투수 삼성의 투수를 롯데가 영입을 쭉 했네요.
최청이 같네요.
그래서 최근호님 놀고싶다 대 삼미노님 2차들의 흥망 논쟁. 결론은 놀고싶다님 완승입니다. 역시 우리 놀고싶다님 짱! 이렇게 하셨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2차 드래프트가 다 이렇지 뭐.
자, KT위즈 안인산 내야수 NC 이원재 선수가 두산에 이제 군대에 있는 선수인데 이 선수를 영입을 했고 아마 상무일 거예요 지금.
KT도 나쁘진 않네요. 네,
NC 다이노스는 아예 올패스 했습니다.
네, 올패스입니다.
네, 그리고 삼성은 1라운드 패스하고 장승현 포수를 영입했는데 사실 삼성에서 장승현을 데려갈 거란 얘기가 사실 조금 있긴 했거든요.
아우. 아. <laughs>
왜냐면 이병헌 포수가 그렇게까지 성장을 못했기 때문에 강민호의 FA 리스크도 있고 해서 그리고 이제 어쨌든 나이도 있고 하니까 장승현을 즉시 전력감으로 조금 노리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는데 실제로 데려갔고 이게 임기영 투수는 삼민호님이 사실 좀 원하기도 했었어요.
음,
삼민호님 입장에서는.
가서 뭐 잘하면 좋은데 그렇게 반등 가능성을 높게 보진 않아요.
네. 네.
네. 저는 사이드암 투수가 구위가 떨어진 다음에 팔각도로 올린 다음에 성공한 선수는 매번 말씀드리지만 임창용 외에 본 적이 없습니다.
네. 네. 네.
그건 맞아요. 진짜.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김기영, 정승현, 여기는 삼성이 어떻게 보면 좀 이름값 있는 즉시 전력이라고 볼 수 있는 선수들을 좀 투포수를 데려갔고, 랜더스가 이제 최용준 투수, KT 두 명을 데려갔네요.
잘 뽑았어요. 네.
문상준 내야수.
참 우리는 KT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요. 트레이드를 해도 KT <laughs> 이렇게 됐는데 제 이 생각으로 딱 봤을 때는 우리 <laughs> 아마도 이제 청라시대에 맞춘 육성군 프로젝트에 이 두 선수가 들어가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어요.
네. 자, 그래서 우리 한화 LG는 어쨌든 1, 2팀답게 우리 2차 드래프트 수혈 필요 없다.
아우, 쿨해요.
올패스! 그냥 필요 없어!
멋있다.
이러고.
쿨해요.
가오, 남자가 가오가 있지.
예.
FA를 사오지 어디 2차 드래프트 같은 걸
근데
그래서 한화 LG,
사오나?
그러고
우리 4명 샀어! <laughs> 뭐한 짓이야, 이게.
자, 한화 LG는 올패스를 해버리는, 한화 LG가 사실 선수 유출도 어떻게 보면 지금 제일 많은, 다 따져보면 한화가 많고, LG도 2명, 두산도 2명, KT 3명, 삼성이 1명, NC도 2명, KT 하나, 둘, 셋.
예. 네, 한화가 많네요. 한화가 4명으로 많네요. 2명. KT가 3명. 3명. 1명. 그쵸.
그죠?
삼성, 롯데, 기아 각각 한 명씩.
롯데 1명, 뭐 이런 식으로 기아도 1명.
오, 우리도 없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데려간다고 끝이 아니라 데려가면 뭐 보상금은 많진 않지만 소소하게 나가고 무엇보다 의무 등록일 수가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해서 데려가야 돼요.
네. 네. 그쵸. 사실 이해대가 지금 아이가 아파가지고 아까 병원에 있긴 했는데 한번 전화를 한번 받을지 모르겠어요. 한번 해볼게요.
네.
혹시 전화 통화 가능한가요?
지금 예, 해야죠.
드래프트 소식 들었나요?
저도 지금 이제 집 보고 집에 들어와서 요거를 보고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기분이 좋습니다.
네. 네. <laughs> 왜 좋죠?
왜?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좀 그럴 수 있는데 보합 salary가 내년 시즌 16억 정도가 빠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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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오.
저는 이렇게 되면 한화이글스는 또다시 FA 영입에 박차를 가할 수 있다.
네.
강백호 갑니까?
오, 강백호 가요?
뭐 강백호가 되건 서태웅을 가건
네. 네.
<laughs> 서태웅까지 나왔네.
누구든 영입할 수 있는 여력이 생겼다.
아하. 그렇군요. 그러면 키움한테 자, 한 말씀 해주시죠.
한 말씀. 안치홍 설명서.
안치.
키움증권만 이제 사용을 할 것이고 키움증권만 사용을 합니다 이제.
키다리맨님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키움증권 앞으로 주식 투자 키움으로.
요 키다리맨님. 근데 저는 키움도 지금 이렇게 지금 막 보고 있는데 추재현 선수, 추재현 같은 선수를 2차 드래프트에서 영입했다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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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취재원 좋죠. 네.
아니, 추재현은 두산이 보낸 거잖아.
네.
안치홍 설명서를 얘기해줘야죠.
안치홍 설명서.
안치홍 어떻게 사용이 됩니까?
아니요, 배동현 누굽니까? 배동현 선수 좀 설명해 주세요.
안치홍 선수는 그냥 타석에 쓰게 하면 돼요.
배동현은 어떻게 사용해야 됩니까?
배동현 선수 되게 좋습니다. 한화 입장에서는 우투수가 많기 때문에, 젊은 우투수가 많기 때문에 그런데 요 선수는 바로 즉전 가능하다.
아, 배동현.
키움 히어로즈. 예, 즉전 가능하고 나름 지금 군대도 다녀와가지고 구속도 좋아졌거든요. 이 선수는 충분히 긁어볼 만한 복권으로서 상당히 좋습니다.
기아로 보낸 이태양 선수도 사실 이제 몸집을 좀 줄인 건가요?
기아 이태양도 평균 값으로 따지면 6억이 넘어요, 연봉이.
네.
근데 한화는 계속 이 말씀을 드리지만 불펜 투수, 젊은 투수들이 넘쳐납니다. 그래서 이태양 선수가 요거 제가 듣기로는 이태양이 요청을 했다.
아하, 풀어달라고?
2차 드래프트 풀어달라고. 예.
아.
근데 기아타이거즈는 불펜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한 팀이기 때문에 이 이태양 선수는 서로 윈윈이에요. 한화도 salary를 비울 수 있었고 기아도 불펜이 부족한데 데려가서 쓸 수 있는 어떤 요소가 많습니다. 선발로도 나올 수 있는 선수.
아하.
그죠.
네, 이거는 윈윈입니다. 윈윈.
그렇군요. 한화는 어쨌든 지금 뭐 영입은 없지만 패스 패스 패스인데
예. 패스 패스 패스입니다. 딴 데서 영입하겠다는 얘기죠.
그렇죠. FA를 하거나
예. 그래서 더더욱 그 부분이 좀 기대가 되는 2차 드래프트의 어떤 결과가.
네. 자, 기아와 키움을 한테 지금 두 명, 한 명씩 이렇게 두산까지 이상혁 선수도 저희도 설명 좀 해주십시오.
예. 이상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진짜 빠른 선수예요.
네. 조생보다 빠릅니까?
근데 이제 막 너무 빠른데 1루에서 3루로 뛰고 막 그래요.
네. 아, 그래요? 루드 지나쳐요?
그러니까 뭐 야구에 대한 투아웃인데 멈추고 약간 이런 경우들이 좀 있는 코치님이 극혐하는 스타일의
네. 또.
타석에서 더그아웃까지도 빨리 들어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굉장히 빠르고 <laughs> 군대를 갑니다, 이 선수는.
나 또 그거야? 그, 사인야구 하면은 화내고 집에 가는 그런 스타일이구나.
네. 예, 코치님이 정말 분개할 만한 선수인데
네.
응.
군대를 가요, 이번에.
아, 군대 가요?
예, 그래서 군대에서 이제 조금 얼차려도 받고, 예,
제가 보니까, 제가 물론 프로랑 이제 사인야구 레벨을 비교하면 안 되지만, 가르쳐서 안 되는 분야가 딱 그 분야긴 하던데.
예,
아, 근데 프로 레벨이니까 되겠죠?
예, 이사 이후에 대주자로 쓰면 안성맞춤인 선수.
네. 알겠습니다. 좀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하나,
또 정수빈 선수한테 배우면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름이 일단은 어쨌든 좋기 때문에, 페이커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커죠, 페이커. 네.
자, 아무튼 각 팀에 우리, 공교롭게 우리 8, 9, 12 이렇게 선수들을 나눠주셨네.
예.
거의 뭐
네.
그렇죠.
아, 제가 좀 한
구세군 같은 역할.
네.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네.
저 이해대님,
네.
2차 드래프트는 사실상 요 어떤 상위 픽 팀들의 잔치인 것 같아요. 올해 보니까.
아, 그렇군요. 키다리맨님이 이해대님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대요.
뭡니까?
제가 엊그제 유니폼도 드렸잖아요.
네. 네네.
또 이제 오늘도 안치홍 선수를 저희가 또 모셔가지 않았습니까?
네.
셀게 또 덜어드리고, 예, 다음에 맛있는 거
예.
<laughs> 탕수육이라도 사라, 탕수육이라도.
예, 아이,
기대할게요.
아, 이건 양꼬치는 사야 돼.
다음 라이브 때 먹으면서 합시다.
이거 양꼬치 사야 돼. 아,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양꼬치로 가네요.
좋습니다.
양꼬치, 양꼬치.
아무튼 수고하십시오.
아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리치리님.
네.
아, USA 입에 착착 붙었는데
아,
네.
A 빠졌네. A가 오면 추가.
아무튼 이렇게 2차 드래프트가 결과가 나오니까 이제 아무래도 한화도 그렇고 지금 이제 FA를 어떻게 가겠다는 또 팀들의 계획들이 좀 더 선명하게 그려질
네.
봐, 봐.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맛 없잖아.
아까 그 말이 딱 맞았네.
근데 굉장히 그래도 안치홍 1라운드 1번은 좀
안치홍 계속 떴던 게,
에이, 이건 다 예상하지 않았나, 근데?
1라운드 1번은 예상 못하지 않았어요?
그럼 안치홍이 1라운드면 어디에서 뽑혀?
아, 일단 저는 예상 못했어요. 예.
그것도 그렇지.
그래도 안 뽑히거나 뒤에서 뽑히거나.
솔직히 안치홍이 지금이야 저렇게 쩌리 취급 받지만
네. 그래, 또 이렇게 고향팀, 친정팀.
오늘 나온 애들 이름 value 중에서 제일 높은 애가 여기서 안치홍 맞잖아.
아, 그건 맞죠.
그럴 수 있죠.
예.
그러니까.
그렇군요. 아무튼 뭐 각 팀에 영입된 선수들이 일단 어쨌든 2차 드래프트의 취지가 기회를 많이 받지 못한 선수들이 다시 한번 제2의 야구 인생을 열어보자라는 취지로 일단은 시작이 된 거니까 이 선수들이 다시 한번 이 구단들에서 기회를 얻어서
네.
이제 그만하자. 나 빨리 가서 이태양 영상 만들어야 돼.
예, 이제 맞아요. 우리도 해야 돼요. 저도 해야 돼요.
아, 저 마지막으로 하나만, 저 하나 따고 가도 되겠습니까?
예. 뭐요?
그래도 막상 안치홍 선수 왔는데 제가 너무 반응이 안 좋았는데 막상 또 왔는데 안치홍 선수 잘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렇지.
그때 가서 하시면 되죠.
보험용으로 하나만 따놓겠습니다.
보험용으로, 예.
보험용으로. 자, 보험용 갑니다.
네.
안치홍 선수 환영합니다!
<laughs>
키움에 정말 필요한 자원, 우리 베테랑 안치홍 선수 너무 환영하고요. 너무 한화 감사합니다.
아, 유튜브는 이런 정신이 필요합니다.
이런 정신이 필요한 거지.
아, 좋습니다.
유튜브는 바로 이거예요.
해놓고.
자, 오늘 그래서 아무튼 이런 소식도 알려드렸는데,
키움의 안치홍, 안치홍,
치요, 아치요, 안
띠용,
안 다치요.
다치고, 돌아가요.
랄랄랄라. 자, 좋습니다.